미경 씨 표정이 안 좋다.
보현이가 저를 챙겨줄 때 되게 고맙지만 특히 한편으로는 되게 혼자 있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많이 외롭고 그때는 또 불안해지는 것 같아요. 옆에 있어줄 사람이 있었더라면 조금은 위안이 됐을 텐데 상황이 마땅치 않으니까 좀 많이 답답했어요.
아니, 남편이 몇 번이나 와요? 일주일에 한 번은 와요?
일정하지 않아요?
네, 그거는 아직 네.
올 때도 있고 안 올 때도 있고? 생활비는 보내주고 있어요?
네, 거의 다 저한테 입금이 들어와요, 월급이.
남편도 되게 열심히 일하나 보다.
네.
근데 좀 옆에 있어주는 일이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죠?
있어줘야 될 때가 있잖아요. 사실. 혼자 버텨낸다.
엄마가 좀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봐, 왜 울어, 바보같이. 이 손 절대 놓지 말고. 알았지? 그럼 평생 이러고 가는 거야, 자꾸. 알았지?
아이고, 참. 뭐 말을 해야 되는데.
엄마한테 말을 할 수 있지만 지금 상황으로서는 엄마한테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이어서 그냥 혼자 버텨내는 것 같아요.
에? 어머님도?
지금 엄마 몸 상태가 그렇게 막 좋지는 않아요. 위암이 재발을 해가지고.
왜 그래 또.
이렇게 겹겹이 이렇게 생길 수가 있나.
이제 수술해서 완치 판정을 받으셨는데 재발하게 된 계기가 첫 아이를 잃고 너무 날이 서 있었어요, 저한테도, 그 누구한테도. 그래서 엄마한테 조금 투정도 부리고 좀 모질게 했었을 때였는데 그 와중에 암이 재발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게 좀 엄마한테 많이 미안하죠.
내가 너무 힘들게 해서
이거사 중학생이 임신이라니 가당키나 해?
그래서 엄마가 다시 아파진 게 아닌가.
그건 아니고.
그건 아니야.
내가 또 엄마한테 힘들다고 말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 100% 엄마는 더 힘들어할 텐데. 아무래도 엄마가 힘든 걸 보고 싶지는 않아요.
아, 그래서 엄마한테도 전화 못 하는구나 지금.
내가 마음 놓고 힘들 수도 없는. 아, 지난 방송에 나오셨을 때도 그럼 그때도 편찮으셨던 거예요?
네, 그때 방송 나갔을 때는 이미 재발되어 있던 상황이었어요.
그때 이미.
아, 그럼 저기 치료는 계속 잘 받고 계세요?
치료는 계속 받고 계시고.
지금 항암 치료하고 계세요?
네.
혹시 재발이 됐는데 다른 데로 전이가 된 건 아니죠?
네, 그것까지는 아니세요.
그럼 치료를 잘 받으면 완쾌되실 수도 있겠네.
네.
그 간단하게 얘기해 좀 위암 수술을 우리나라가 엄청 잘해요.
그럼.
그래서 요즘은 뭐 전이만 크게 안 되고 이러면은 웬만하면 다들 아주 오래오래 잘 사세요.
안 되면 그럼. 그럼 서로 의지하면서 사는 거 보기도 좋지만 또 안타까운 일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계속 걱정이 되는데 건강한 아이를 위해서는 정말로 그런 마음의 안정 그런 게 필요하니까 알겠죠?
네.
아이고, 19에 뭐 이렇게 파란만장하게 살아 도대체.